방정식 해가 요게 된다고 할 때 ABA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이걸 먼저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8은 5분의 2b 플러스 4 마이너스 12는 5분의 2b 플러스 4 넘어가면 마이너스 16은 5분의 2b 마이너스 16 곱하기 2분의 5는 b가 되겠다. B는 마이너스 8, 40이네요. B는 마이너스 40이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8, 마이너스 40인데 이걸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우리는 a 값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y에다가, 이건 y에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40a. X에다 대입하면 4로 나누면 되겠죠? 이걸 4로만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x자리에다 대입해야 돼요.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20. 그럼 마이너스 40a는 이쪽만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자, a는 마이너스 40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5분의 1이 되겠네요. A, B 값을 각각 구해라. 그래서 a는 5분의 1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40이 나오겠습니다.